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에이프 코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프 코인, 원숭이 요트 클럽으로 유명한 비에이와이씨 유가랩스의 코인이죠. 암호화폐의 급등으로 큰 돈을 벌어 세상 모든 일에 지루해진 원숭이들의 비밀 사교 모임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시작한 원숭이 요트 클럽이 엄청난 인기로 인해 거래소가 폭등하며 이더리움의 가스비인 수수료까지 폭등시킨 엔에프티 시장 태풍의 주역이었었습니다. 이런 인기의 엔에프티의 시초라고 불리는 크립토 펑크를 제치고 엔에프티 시장에서 일 위를 기록하는데 멈추지 않고 크립토 펑크를 인수하기까지 하죠. 최근 이런 유가랩스의 에이프 코인이 또 한 번 큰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바로 관련 최신 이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이프코인의 급등 이후로 추정되는 소식인데 에이프 발행사의 캐릭터 관객들이 등장하는 힙합 거물 스눕독과 에미넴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후 에이프코인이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From the D to the 엘비씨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에서 그 예술가들은 가장 인기 있는 엔에프티 컬렉션의 캐릭터로 변신했는데 이 그래픽은 제일 차 수정안 및 영 캘리포니아가 비에이와이씨와 공동으로 제작했습니다. 두 아티스트 모두 잘 알려진 암호화폐 매니아로 특히 암호화폐 공간의 엔터테인먼트 부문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죠. 앞서 에미넴은 비에이와이씨 컬렉션에서 엔에프티를 사십육만 이천 달러에 구입했었고 스눕독은 자신이 홍보대사로 있는 Play to Earn 프로젝트 샌드박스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데 이어 만화 원숭이 컬렉션에서 영감을 얻은 엔에프티 스낵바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에이프 코인 가격 상승은 뮤직비디오 공개와 함께 일어났지만 메타버스의 업무를 표준화하기 위해 주요 기술 법인의 제휴 체결 소식에도 일어난 것으로 보고 최근 에이프 코인 발행사인 비에이와이씨가 자체 개발한 아더사이드 메타버스 개발에 적극 나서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두 차례나 이러한 발표가 누적된 효과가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뭐 스테판 커리, 페리스 힐튼, 마돈나 같은 슈퍼스타들이 비에이와이씨 원숭이 그림을 자랑스럽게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하면서 그 관심도는 나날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엔에프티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쏠리고 돈이 되는 게 지금의 원숭이 요트 클럽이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런 인기의 반증을 보여주듯 원숭이 엔에프티를 모방하는 아티스트도 나오기 시작하면서 유가랩스가 라이더립스와 관계자들을 모방 엔에프티를 제작해 판매함으로써 원본 엔에프티 가치를 떨어뜨렸다는 이유로 고소했습니다. 라이더립스는 지난 오월 기존 일만 개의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 이미지를 따와 알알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를 제작했었는데 당시 라이더랩스는 유가랩스의 비에이와이씨는 체제를 전복하려는 인터넷 나치 문화와 연결돼 있다며 비에이와이씨를 기반으로 새로운 형태의 엔에프티를 만들어 비에이와이씨의 원본과 의미에 대한 진실을 조명할 것이라고 밝혔었습니다. 이에 유가랩스는 라이더랩스가 비에이와이씨 원본 이미지를 이용해 모방 엔에프티를 만들어 그것들을 알알비에이와이씨라고 불렀다며 그 엔에프티를 가지고 엔에프티 시장을 가득 채우면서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했다고 주장하면서 고소한 거죠. 어찌됐건 유가랩스도 현재 자신들의 엔에프티가 가진 시장의 기대감이나 희소성들을 잘 파악하고 있기에 본인들의 가치를 잘 지키는 모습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슈를 살펴봤는데 먼저 에이프코인의 급등 이유로 꼽히는 인기 아티스트와의 뮤비는 시장의 관심이 그만큼 뜨거운 것을 보여준 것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의 얼어붙은 코인 시장에도 엔에프티 시장의 인기는 꾸준히 계속되고 있고 원숭이 요트클럽은 엔에프티 이공이이 어워드에서 가장 혁신적인 엔에프티 프로젝트, 최고 엔에프티 사업 모델 등 여러 부문에서 상을 받으며 최다 부문에서 상을 받으면서 현재도 엔에프티계의 탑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여기가 고점이 아닌 더 올라갈 여지 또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엔에프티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뜬금없이 급등을 보여줄 여지 또한 다분하며 급등이 아니더라도 우상향할 전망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로 말해 엔에프티 시장이 죽지 않는 이상 꾸준히 우상향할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에이프코인에 대한 전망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